자, 다를 보셔야 되는 거죠. 왜 다라고 나왔느냐? 수능 완성에 다라고 나와 있어서 그냥 임의로 다라고 한 거예요. 자, 술 먹고 비뚝비뚝 했는데 비뚝비척, 비뚝비척 여기다가 뭐라고 쓴다고요? 음성상징어. 자, 음성상징어라고 쓰시고 뭐 그러면 이제 뭐 생동감, 사실적 뭐 이런 거, 생동감, 사실적. 눈앞에서 진짜 비틀거리는 것 같잖아요. 비틀거리는 모습입니다. 모습. 의태어야 의성어야? 시작. 의태어. 자, 모습을 흉내내는 말이기 때문에 의태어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비걸어 할 때 비에다가 괄호 처리 딱 하시고요. BTS 생각하지 마시고요. 걸어에 밑줄 긋는데 리을을 원위치시키는 거예요. 걷다 기본형에서 온 말이겠죠. 워킹, 워킹, 걸어, 가며, 자, 걸어가며 끊고 이렇게. 자, 술을 먹고 잔뜩 취했어요. 지금 술을 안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근데 어차피 먹게 됩니다. 먹지 마자, 괄호 처리, 먹지 말자라고 자기가 다짐을 한 거예요. 뭐라고요? 다짐을 한 거죠. 오른쪽에는 뭐라고 나왔어요? 화자가 다짐하는 말인데 이 맹세 네모 처리 택해 보시고 이렇게 화살표. 맹세의 내용이 뭐죠? 먹지 말자. 아, 안 마셔야지. 크게 맹세했거든요. 크게 맹세했어. 단단히, 확실히, 굳은 맹세를 한 거야. 근데 그럴수록 맹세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다시는 안 해야지 해가지고 안 되는 게 아니에요. 하였더니 밑줄, 과거야 현재야? 과거. 그랬는데 춘하추동 호 시절에 그랬거든요. 자, 춘하추동 괄호 처리 딱 해보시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요. 사계절. 자, 사계절. 1년 내내 그 말이죠. 1년 내내. 1년 내내 각각의 다 좋은 시절이 있죠. 그래서 호 시절 그러면은 좋은 시절. 사계절의 그 좋은 시절에 각각의 시절에 남림북촌 했는데 남의 괄호, 북의 괄호. 공간이냐 시간이냐. 공간이죠. 공간. 남북이야 남북. 남쪽 북쪽 이 말이죠. 남북. 남쪽 마을 북쪽 마을 이런 뜻인데, 자, 린하고 촌에다가 또 줄표 연결해 보시면은 린자가 잘 보시면은 이거 이웃 린자거든요. 이웃 린자. 이웃. 그 우리 집이 있으면은 그 옆에 뒤에 뭐 이런 거. 이웃이란 뜻이에요. 이웃. 촌은 마을촌이고. 그래서 그냥 마을이라고 퉁쳐서 해석하시면 돼요. 정리. 남림북촌이 무슨 말이에요? 남북의 마을. 그러니까 위아래 마을을 왔다 갔다 했다 이거죠. 이 사람 자기 집에서만 마시지 않아요. 윗동네 가서 마시고 아랫동네 가서 마시고 이런 사람이에요. 언제? 1년 내내 이렇게. 자, 안 마시자고 했는데 말이죠. 마시지 말자고 했는데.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 마시지 말자라고 할 때, 먹지 마자라고 할 때 자가 들어갔으니까 청유형이야, 명령형이야? 청유형이에요. 스스로에게 다짐을 하는 청유형의 문장이었던 거예요. 먹지 말자, 스스로에게. 자, 그래서 남림북촌 다청하여 희호동락 하울머대 그랬는데, 머대를 해석할 때 지읒을 넣고 디귿 대신에 기역 이렇게 해서 뭐뭐 할 적에 이렇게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시간, 시간대. 그러니까 뭐대가 제일 중요해. 뭐대는 뭐뭐 할 때에 이라는 뜻이, 뭐뭐 할 때에, 뭐뭐 할 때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할 때냐 했더니 희호동락했어요. 지금 이게 한자가 빠져 있는데 한자가 원래는 이렇게 흰백자가 붓으로 오고 그 다음에 아마 대략 이런 식의 한자였던 것 같아요. 선생님 기억에. 그래서 힐호자, 밝을 호자, 밝을 호자예요. 밝을 호자. 이 빠져 있는 게 밝을 호자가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희자가 기쁠 희자잖아요. 박정희 할 때 희자인데 밝을 희자야. 기쁠 희, 기쁠 희, 뭐 기쁠 희, 밝을 희 다 돼요. 기쁠 희, 밝을 희. 그러니까 아주 밝고 명랑하게 이런 얘기죠. 밝고 명랑하게 동락 그러면은 함께 즐긴다 이런 얘기예요. 자, 정리합니다. 밝고 명랑하게, 밝게, 그 다음에 함께 즐긴다. 아주 밝은 모습으로 함께 즐김. 이게 이제 희호동락의 뜻이에요. 그래서 다 청하여, 청하여 밑줄 본인이 원해서 그 말이죠. 청하여, 원하여. 본인이 마시기를 원했어요? 아니면 누가 강권을 했어요? 그게 아니에요. 누가 강제로 권한 게 아니라 스스로 선택을 한 거야. 자기가 원해서 같이 즐겁게, 즐겁게 그 말이야. 즐겁게. 즐겁게 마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저 맹세. 어허, 맹세가 가소로다. 가소로다 밑줄. 로다에다가 동그라미 하시고 영탄법인지 알아보시겠죠. 영탄법. 가소로다라는 얘기는 이제 가을 가짜라고 이제 놓는 게 자연스럽겠죠. 가히 웃을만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가히 웃을만하다. 그래서 사용 설명서 보면은 가소롭도다 이렇게 해석이 나왔죠. 뭐라고요? 가소롭구나. 가소롭도다. 스스로를 이제 비웃고 있기 때문에, 자, 빨간 펜. 자, 이런 거 있죠. 어허, 어허, 괄호처리. 열고, 로다에서 닫고. 그래서 두 가지 출제 요소가 있어요. 평가원의 출제자, 교수께서 선지를 만든다. 교수가 만든 선지. 두 가지 나올 수 있죠. 자, 첫 번째는 스스로를 비웃고 있기 때문에 두 글자로 말할 수 있겠죠. 그쵸? 창원님? 법 헌자의 창원님. 어떻게 해야 할지 길을 몰라 방황할 때 이 사람을 보면 명확해집니다. 이름에 법 헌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법도를 밝혀주는 인간. 네가 나아갈 길을 밝혀준다. 똑바른 길을 가르쳐준다. 우리의 길잡이 창원이가 얘기합니다. 스스로를 비웃다. 두 글자로 뭡니까? 자조, 자조. 자조적인 태도가 나와 있는 거죠. 지금 누가 웃음거리가 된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그쵸? 자기가 했던 맹세가 웃음거리가 돼버린 거잖아요. 가소롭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스스로를 비웃고 있습니다. 자기 조롱 줄이면 뭐죠? 자기 조롱 줄이면 자조. 이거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영탄적인 어조를 쓰고 있다라고 했는데 또 이제 탄식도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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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식. 한숨을 막 쉬고 있는 거죠. 아, 내가 이렇게 되고 말았구나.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까지 정리했고요. 자, 인생이 일장춘몽이라고 했어요. 일장춘몽이 이제 한자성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한자성어. 일장춘몽 그럼 무슨 말이에요? 몽자에다만 동그라미 하는 거야. 몽자에만. 일장춘몽할 때 이 몽자가 중요한 거야. 덧없는 꿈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덧없다라는 뜻, 덧없다. 덧없다라는 뜻이야. 한바탕의 그 말이야. 이 장자가 마당장자인데 한바탕의 봄날의 꿈 이런 뜻이에요. 한바탕의 봄날의 꿈. 그러니까 그냥 덧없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뭐예요? 인생이 한순간의 꿈과도 같다. 덧없다 이 말이거든요. 지금 지수 엄청나게 열심히 했잖아요. 치열하게 지금 10개월 가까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 시간들이 일장춘몽이다라고 회상을 할 때가 올 수도 있죠. 아, 한바탕 꿈이었구나. 뭐 이렇게. 자, 이니. 그래서 이제 뭐뭐이니까예요. 이유, 원인, 앞쪽에 이제 이유가 나와 있죠. 뭐뭐이니까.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야. 본인이 원하는 거, 본인이 원하는 거는 뭐뭐 하고자 하노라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뒤에 나와 있는 먹고, 먹고 노려 하노라 밑줄 딱 그어보시고 색깔 다른 걸로 먹고 노려 하노라. 그래서 이 선택의 이유가 앞쪽에 나와 있다. 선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만약에 연계가 된다면 뒤쪽에 선택, 앞쪽에 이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선택의 이유가 제시되어 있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유가 뭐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꿈에 불과해. 인생은 뭐예요? Life is dream. 그런 dream이 아니에요. Life is 몽. 진짜 의미 없다, 무의미하다, 덧없다, 이런 부질없다, 뭐 이런 거거든요. 자, 그래서 먹고 놀자고 다짐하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빨간 펜. 영탄법 내지는 영탄적 어조를 통해서 자기 변명을 하고 있다. 자기 변명. 자, 이런 정도로 또 이건 수능 완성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 거라서 그대로 옮겨 적어 드립니다. 자기 변명으로도 볼 수 있죠. 이 문장 전체를 뭐라고요? 이 문장 전체를 빨간 펜으로 괄호 열고 닫고 하면은 이 마지막 이 종장, 마지막 이 종장 자체가 자기 변명일 수 있죠. 에휴, 뭐 어차피 인생 덧없는 거 아니야? 이런 거잖아. 술 끊어서 뭐해? 뭐 이런 얘기잖아. 근데 본인이 굳은 맹세 어긴 사실을 덮으려는 개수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그 댁에 계신 그 아버님들 그렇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모삼촌 같은 분들, 뭐 이런 분들, 에이 뭐 이러면서 에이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면서 술은 못 끊고 옆머리 끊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그게 다 그런 거라고 주변에서들 그렇게 얘기하던데, 아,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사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승환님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거 아닙니다. 술 못 끊으니까 구렛나루 술 끊는다. 뭐 이런 느낌. 자, 그러면 정리됐.